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짠! 안녕. 지 뭐하지 뭐하지 뭐하지? 아하! 숨바꼭질을 해야 되겠다. 친구들을 불러야지. 친구들아, 숨바꼭질 하자. 숨바꼭질 할 사람 여기 보여라. 여기 보여, 여기 보여, 여기 보여, 여기 보여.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나도 숨바꼭질 할래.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나도 숨바꼭질 할래.
나도 껴줘. 나도 숨바꼭질 껴줘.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숨바꼭질 할래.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나도 숨바꼭질 할래.
나도 할래.
안 돼, 안 돼. 엄마는 안 돼.
나도 시켜줘.
알겠어. 엄마는 끼워줄게.
야호, 나도 한다.
내가 먼저 술래 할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김하은 그렇게 앞을 보고 하면 어떡해.
미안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다 숨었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다 숨었니? 찾으러 간다. 운동이 반짝으로 화신. 운동이 반짝, 운동이 반짝, 고고 뽕뽕. 은영이, 은영이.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얘네도 어디 있지? 선인장 위에 있다. 찾았어요. 짜잔.
아, 나는 버기야. 아, 들켜버렸네.
히퍼 위에도 있네. 짜잔.
어, 나는 해리야. 오, 들켜버렸네.
아리는 여기 숨었네. 짜잔.
나는 아리야. 음, 들켜버렸네.
여기는 여기 있네. 짜잔.
나는 호기야. 오, 들켜버렸네. 에이, 아쉽다.
채용수 위에 있었네. 짜잔.
아, 나는 보라야. 음, 들켜버렸네.
친구들 다 찾았는데 엄마는 어디 있는 거야? 못 찾겠네. 어디 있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지? 아까 좀 여기 살 났는데. 아, 엄마 여기 있네. 엄마 방귀 살 거라.
어?
엄마 찾아봐. 야포.
들켜버렸네. 오늘도 숨바꼭질 놀이 대성공!
오늘도 숨바꼭질 놀이 대성공.
친구들 안녕! 또 만나!